오늘은 신상 고질라 가챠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까보겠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라인업 종이가 있고요. 라인업 설명 종이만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는 요 제트 재규어라는 친구가 나왔고요. 디테일은 이렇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디테일이 좋아요. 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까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킹기도라. 얘는 사이즈가 커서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서 조립을 해야 돼요. 이렇게 꼬리만 껴주면 되고요. 음, 얘도 역시나 상당한 퀄리티를 자랑하는 음, 아주 멋있습니다. 킹기도라. 그리고 세 번째, 오, 세 번째는 고질라가 나왔어요. 오. 이렇게 고질라도 역시 사이즈가 커서 이렇게 부품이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얘도 이렇게 꼬리만 껴주면 돼요. 고질라는 누워있는 고질라, 엎드려 있는, 옆으로 누워있는 고질라. 역시나 이것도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눈까지 표현이 잘 돼 있고요. 이렇게 등 뒤쪽이랑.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네 번째는 헤도라가 나왔습니다. 자, 얘는 무슨 액체 괴물 같아요. 생긴 게 못생겼어. 이렇게. 하지만 디테일은 역시나 좋습니다. 얘가 좀 멍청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끝났고요. 디테일샷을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리뷰가 끝났습니다.